아, 네, 안녕하세요. 지금 볼 코인은 이제 골렘인데, 골렘이 지금 시간 기준으로 지금 오후 세 시 삼십이 분 기준으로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이거를 단타를 좀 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, 제가 봐도 어느 정도 매수 자리가 나올 것 같아서 단타할 만한 자리가 나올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. 그럼 어느 시점에서 한번 매수를 들어가면 좋을지 차트 한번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오 분봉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일단 볼린저 밴드 타면서 상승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여기서 매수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, 대부분 뭐 이평선이나 볼린저 밴드 상단을 잡을 텐데, 어, 지금 이 골렘 같은 경우는 다른 봉들보다도 한번 네 시간 봉이나 한 시간 봉 보면서 추격 매수하기가 좀 좋은 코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이유가 뭐냐면, 어, 이 전 차트에서 나왔듯이 이렇게 한 시간 봉 볼린저 밴드 상단 타고서 계속해서 지지를 받으면서 매수를 보여주는 모습을 보였거든요. 이게 단순히 뭐 한 시간 봉 뿐만이 아니라 네 시간 봉으로만 봐도 이런 식으로, 자, 보이시죠? 여기서 매수, 여기서 매수, 여기서 매수해도 충분히 자리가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, 다음 타점은 이제 다음 한 시간 봉 만들어지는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타점 잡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한 시간 봉 다시 보면서 다음 타점 언제 잡을지 한번 보면, 자, 지금은 안 보이겠지만 이 볼린저 밴드가 지금 여기쯤 위치하고 있단 말이죠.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기 때문에 다음 타점은 아마 한 여기쯤이 될 것 같습니다. 가격대로 보면은 한 팔백육십 원 라인에서 추격 매수를 한번 해보면 괜찮을 것 같고, 자, 그럼 이걸 언제까지 들고 가느냐, 볼린저 밴드가 뚫릴 때까지 들고 가면 됩니다. 어, 진입가 기준으로 손절가 한 삼 퍼센트 잡고 이 볼린저 밴드가 돌파되는 시점에 맞춰서까지만 손절을 잡고 계속해서 들고 가다가 다음 볼린저 밴드 타고 계속 들고 가면 될 것 같고요. 어, 왜 이런 생각을 하냐면 이건 코인마다 다 특징이 어느 정도 다르기 때문인데, 이 골렘 같은 경우는 지난 차트만 보더라도 여기서 뿐만이 아니라, 자, 보이시죠? 자, 이런 식으로, 자, 볼린저 밴드 상단, 상단, 상단 이런 식으로 잘 맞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한두 번이 아니죠. 계속 이런 식으로 골렘 같은 경우는 다른 코인보다도 볼린저 밴드를 뚫었을 때 이 상승하는 힘이 훨씬 더 세게 나왔다, 이런 근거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아마 그런 패턴을 줄 확률이 높아서 이렇게 들어가 보면 되는 거고, 다른 코인 같은 경우는 볼린저 밴드를 뚫었다가 금방 돌아오는 경우가 많은 코인들도 많아요. 그런데 이 골렘 같은 경우는 다른 코인들보다도 상승했을 때 이 추세를 끌고 가는 힘이 더 강해 보여서 지금 당장은 이렇게 볼린저 밴드를 타고 하는 매매가 좋을 수 있다. 추격으로 추세 따라서 하는 매매가 좋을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. 지금 오 분봉 상으로도 이렇게 보시면 계속해서 힘을 끌고 가고 있는 모습인데, 오 분봉으로 이렇게 자리가 나왔을 때 매수하기보다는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한 이십오 분 정도가 남았는데 지금 촬영 시간 기준으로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대충 타이밍이 맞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상황이 어떻게 됐는지에 따라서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결정을 해서 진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일단 이 영상 빨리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매일 수익 낼 수 있도록 상승할 코인들 매일 오전에 일 대일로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매수가부터 손절가, 목표가까지 다 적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이나 설명란에 링크 보이시죠? 링크 클릭하시고 일 대일 채팅으로 급등코인 신청이라고 적어주시면 늦어도 열 시 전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거 보시고 그냥 맘 편하게 수익 보시면 됩니다.
나는 내가 직접 차트 공부를 해서 수익 내고 싶다, 이런 분들은 일 대일 채팅으로 전자책 신청이라고 적어주시면 초보자용 캔들 차트부터 해서 일목균형표를 활용한 기본 기법까지 적혀있는 전자책 한 권이랑 추세 매매할 때 사용하기 좋은 기법책까지 해서 총 두 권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되고요. 두 권 다 무료로 드리니까 그냥 받기만 하시면 됩니다. 그 대신 구독이랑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돈은 벌고 싶은데 공부하긴 싫다 하시는 분들은 공개방 참여라고 적어주세요. 제가 만든 신호로 단타 대응 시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공개방에서 다른 분들이랑 함께 소통하시면서 수익 내시면 됩니다. 한 달마다 공개방에서 참여도 좋은 분들 선정해서 신호 수식부터 세팅까지 다 해드리겠습니다. 혹시나 신호 수식 필요 없으시면 치킨이나 다른 기프티콘으로 선물 드릴 거니까 걱정 마시고 소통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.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이 영상 보시면서 오늘 하루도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